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경술국치의 날로 기억을 하고 있죠. 그나마도 원래 일본 전제주의는 우리 조선을 병참할 때 뭐 8월 25일인가 언제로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 뭐 순종의 무슨 황제 뭐 행사가 있으니까 뭐 생일인지 뭐가 있었을 거예요. 그거를 한답시고 이제 날짜를 미루어서 당시 1910년 8월 29일 이 조선의 이 나라는 소위 경술년 국치를 당하는 날이 됐는데 바로 그날이 8월 29일 오늘입니다. 부끄러운 날이지만 우리가 일본 제국주의에게 짓밟히고 정식으로 먹혔다는 이 수치스러운 날을 부끄럽지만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지금 리짜이밍이 워싱턴을 다녀왔는데 뭔가 이게 지금 화장실 갔다가 마치 뭐 뒤를 안 닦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뭐 그 영화배우 마동석 선생이 그 영화에서 나오는 거 보면 그 경찰로 형사로 나와서 그 종횡무진 활동을 하는데 거기서 보면은 그 진실의 방이라는 데가 나오죠. 그 진실의 방은 들어가서 범죄인이 그 진실을 말을 하게끔 하는 아주 특별한 기능과 설비가 있는 그런 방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뭐 저희 집 옆집에서 지금 뭐 이사를 와서 지금 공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소음이 좀 납니다. 소음이 나지만 조금 이 소음에 대해서 좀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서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금 특별하게요. 지금 검찰청을 폐지한다 그랬습니다. 검찰 조직을 없애버린다고 했는데 갑자기 지금 검찰청 폐지가 지금 없던 일로 급선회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부 입장이 바뀐 걸까요? 민주당 아이들이 여기에 대해서 갑자기 생각이 바뀐 걸까요? 그런데 무슨 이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이 검찰청 폐지가 없어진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상한 일들이 생깁니다.
자, 한번 쭉 제가 읊어보겠습니다. 첫째, 검찰 폐지가 축소되거나 없던 이야기가 지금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방어권을 보장해 줘야 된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구속이 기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방위비를 알아서 지금 증강하겠다고 이러고 나옵니다. 그리고 평택 미군 기지를 어쩌면 미국에게 양도할지도 모르는 이런 분위기도 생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미경중, 안보는 미국과 경제는 중국과 한다고 하는 이 이야기가 지금 더 이상 못하겠다, 폐지가 됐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미일 삼각협력체제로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항을 하겠다? 이것도 지금 경천동지할 얘기죠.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일은 유사시에 일본 자위대 병력을 한반도에 파병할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옵니다. 자, 이 보니까 역대 그 어떠한 보수 정권도 하지 못했던 일을 지금 하고 있고 또 하겠다고 지금 추진을 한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조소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비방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업신여기고 능멸하는 표현이죠. 어떻게 얘기가 나오냐? 야, 이제 진짜 대한민국에 진짜 대통령이 나타났나? 그러면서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애국보수 이재명을 지지합니다. 굉장히 그 패러독스죠. 역설적인 표현인데. 자, 이런 걸 볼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증이라도 해주듯이 국무부의 한 관리가, 미국 국무부죠. 미국 국무부의 한 관리가 리짜이밍이 미국 사람들을 속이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지금 수차례 얼굴을 주먹으로 두들겨 맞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에이 설마 하니, 응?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인데 팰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반면에 또 다른 쪽에서는 얼마든지 두들겨 팰 수 있지. 얼마든지. 왜? 미국의 건국의 역사는 분명히 기독교 입국이지만 그 넓은 광활한 초원과 대지를 점령해 나가는 과정에서는 수많은 인명이 살육되었습니다.
피를 흘려서 땅을 뺏고 그리고 나라를 건국한 나라가 바로 미합중국입니다. 특히 텍사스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 한반도의 7배 이상 큰 그런 땅이지만은 그 텍사스가 미국의 영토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죽었는지 모릅니다. 뭐 또 중간에 있는 뭐 미시간이라든지 와이오밍이라든지 뭐 아이오와라든지 또 뭐 저기 네브라스카라든지 이런 지역도 원래 거기 살고 있던 우리랑 똑같이 생긴 아메리칸 인디언들을 쫓아내고 죽이고 살육하는 과정에서 그 미국이 만들어졌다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그 진실의 방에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아마 가족분들 중에서 미국의 언론사 특파원을 해본 분들은 알 거예요. 내 가족이 백악관에서 정례적으로 하고 있는 그 브리핑 시간에, 대변인 브리핑 시간에 그 우리나라 신문사 이런 데서 특파원으로 나가 있는 사람 중에 그 워싱턴 백악관에서 하는 그 기자회견장에 참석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 왜 안 되는지 아시죠? 미국 백악관의 대변인이 뭐라 뭐라고 얘기를 하고 브리핑을 하면은 그 얘기를 알아먹고 받아쓰기 하고 질문할 수 있는 수준의 대한민국 기자는 없다, 이런 얘기야. 이건 내가 미국에서 당시 96년도인가요? 김영삼 씨가 그 워싱턴을 방문했는데 그때 내가 비로소 우리나라 기자들의 진실을 알 수 있었어. 형편없는 놈들이야. 대사관에도 마찬가지야. 당시 반기문이가 공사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대사를 갖다가 누구야? 박모가 했었는데 그때도 보면은 정말로 내가 이 대사관이란 조직 딴 데도 아니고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 나와 있는 대한민국 외교관들의 수준이 이런 거였구나. 심지어 우리 그 <clears throat> 당시 안기부죠. 지금 국정원이지만 안기부에서 파견 나간 직원들조차도 내가 보니까 어떤 자식은 서울대학교를 나왔다는데 영어가 안 돼. 아니 그런 것들이 워싱턴에 왜 오냐고. 영어도 안 되는 게.
어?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특별하신 분이 있어요. 부산 아지매야. 고향이 부산인 분이고 아마 내가 듣기로는 연세대학교를 졸업하셨다고 그러던데 제니 박이라는 여성 기자가 있어요. 지금 뭐 백악관 출입만 뭐 근 30년 가까이 하시는 그런 분인데 이 제니 박이 지금 한미 협상을 요약을 해서 지금 전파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만나 뵙지는 않았었지만 제니 박을 잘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분이 어떤 분이라는 걸 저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죠. 자, 이 제니 박이 도대체 한미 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니 박이 일요일 날 트럼프가 이제 골프를 치고 옵니다. 그러니까 8월 24일이 되겠죠. 그리고 골프 치고 돌아오는 트럼프가 이제 마린 원 헬리콥터 있죠. 거기서 이제 착륙하고 바로 이제 백악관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때 이제 제니 박 이 여성이 우리 한국 기자죠. 제니 박 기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기습적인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자, 대통령님, 내일 관세 협상이 최종적인 것입니까? 파이널이에요? 이랬더니 no no no, 아니야, 안 끝나. 이러고 대답을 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보면은 일요일 날 트럼프가 no no no, 관세 협상 끝 안 나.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 사실로 확인이 된 것이죠. 지금까지 뭡니까? To be continued. 앞으로 계속 진행할 거라 이거야. 대신에 한국은 15% 관세가 아니라 원래대로 25% 관세를 지금 <clears throat> 계속해서 내야만 하는 이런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3시간 전에 기습적인 심리전을 강행합니다. 그 심리전은 뭐냐면 오전 8월 25일 미국 시간입니다. 오전 9시 33분 트루스 소셜에 한국 관련한 강경한 메시지를 기습적으로 게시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야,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 벌어지고 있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말이야, 이거 숙청 아니면 혁명 같은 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도무지 내가 용납할 수가 없어. 이런 나라랑 무슨 비즈니스 거래를 할 수 있어? 조금 있으면 그 나라에서 누가 온다니까 내가 만나볼 거야. 이렇게 올려놨단 말이에요. 뭐 그 덕분에 지금 한국 기자들 많이 가진 않았지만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굉장히 급박했다 그래요.
자, 근데 그 이후에도 이 트루스 소셜에 메시지를 올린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발언합니다. 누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야, 우리 저 군사 기지도 털렸고 교회도 급습당했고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응? 그리고 회담 열리기 1시간 전까지도 야, 굉장히 내가 필이 안 좋은데 내 느낌이 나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결국 회담도 30분이나 지연이 됐어요. 리짜이밍이 늦게 도착했는데 아마도 그거는 강훈식이가 가서 수지 월리스 백악관 비서실장하고 아마 간청을 했겠지. 제발 좀 만나게 해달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 회담도 30분 이상 지연이 됐던 게 아닌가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한국 기자단들의 이상한 움직임이 있었다 그럽니다. 응? 한국 기자단의 수가 적었는데도 협상 3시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이후에 아주 그냥 비상이 걸렸다 그럽니다. 자, 한국 기자단이 어디론가 단체로 몰려가서 사라졌다 그래요. 그 이후에 무슨 이야기를 듣고 왔는지 서로서로 눈치만 살살 보기 시작했다 그럽니다. 뭔가 지금 지시사항이 떨어진 거지, 기자들한테도. 응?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점심 식사를 같이 했다고 하는데 이 오찬의 진실, 얼마나 허무한 현실이었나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룩한 오찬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응? 컨퍼런스. 그래서 bilateral meeting을 하다가 샌드위치를 먹어가면서 하는 그런 오찬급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수백조 갖다 바치면서 얻어먹는 거는 빵 쪼가리 하나 얻어먹고 온다? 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어? 자, 그런데 그 짧은 시간에 이 비공개 시간에 들어가서 그 방이 갑자기 진실의 방이 됐는지 아니면 그야말로 협상의 장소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그 수백조 원, 어? 예를 들어서 지금 6천억 달러 이상이 지금 가는 것 같은데 그 협상이 나겠냐 이거야. 응? 그래서 결론 지은 것이 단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백악관을 출입하고 있는 이 제니 박은요, 굉장히 유능하고 노련한 아주 고참 기자예요. 이런 분이 이런 말씀하는 거 보면은 워싱턴 DC 안에 있는 백악관에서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충분히 추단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섯 번째로는 이재명의 반응입니다. 차량에서 고개를 확 돌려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 지금 회담 직후에 제니바 기자가 차량에 타려고 하는 이재명에게 이번 협상에 합의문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이재명은 말도 안 하고 고개를 싹 돌려버렸어요. 이거 뭐야? 말하고 싶지 않다. 말 안 하겠다라는 지금 제스처죠. 자, 그리고 배웅 관련해서도 트럼프는 항상 협상이 잘 되고 기분이 좋고 하면은요, 꼭 따라 나와서 잘 가라 그러고 손 흔들어주고 또 포옹도 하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대통령 트럼프는 고사하고 부통령 제이디 밴스도 안 나왔고 마르코 루비오 장관이나 그다음에 로트닉 상무장관도 안 나왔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뭔가가 지금 기분이 나쁘다는 얘기지, 미국 쪽에도. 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고. 어? 자, 그러니까 마지막에 보면 그 모리스 콜리라고 하는 그 백악관 의전장이 있는데 그 여인입니다. 나이가 이제 50대 후반의 여인인데 그 백악관 의정장 그 여인도 아주 냉담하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어? 전혀 그게 잘 가라, 다음에 또 보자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아주 싸늘하게 냉랭하게 쳐다보는 그 일종의 무시하는 듯한 그 눈빛에서 아, 이게 뭐가 잘못돼도 많이 어그러졌구나. 아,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자, 여섯 번째는 이번 협상과 관련된 백악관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과의 단독 대화였습니다. 자, 레빗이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실무자들이 거의 다 된 걸로 갖고 오지 않아? 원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1시간 반 동안 뭘 얘기를 하고 뭘 결단을 내리겠어요? 이러고 오히려 반문을 하더라는 거예요. 응? 그 레빗의 얘기도 계속 진행될 거예요. To be continued. 이러고 얘기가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3,500억인지 뭐 6,000억인지 뭐 LNG 값이 뭐 1,000억에서 1,500억 달러로 늘었더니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오는데, 아니 이렇게 해갖고 우리나라 국민들 다 죽는 거 아니냐 이거야. 어? 지금 외환보유고가 4천억 남짓 있는데 어떻게 6천억을 갖다 주고 어떻게 추가로 1,500억의 LNG를 사올 수가 있냐고요. 어? 일본은 우리보다 인구가 한 2배 반, 3배 되죠. 갖고 있는 돈 자산도 우리처럼 뭐 4천억 달러 이런 게 아니라 뭐 1조 2천억 달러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은 그 정도 자기들 현금 자산이 있으니까 5,500억을 갖다가 미국에 투자를 하더라도 운영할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4천억이 최대 보유고인데 6천억을 투자를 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지.
어? 아니 지금 주머니에 2,000원밖에 없는데 5,000원짜리 요리를 사 먹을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하지. 자, 그래서 일곱 번째로 이 백악관 출입 경력 25년, 30년 된 이 베테랑 기자 제니 박의 평가입니다. 제 의견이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이 워싱턴에서 굉장히 유명한 여성 기자입니다. 제니 박. 제니 박 의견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이런 정상회담은 세상에 세상이 처음이다. 그리고 회담의 회자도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회담한 것 같다. 당연하죠. 회담이 아니라 bilateral meeting, 양자 대담에 불과했던 것이니까. 회담이 아니었으니까 그렇겠죠. 자, 그리고 외신 기자들도 이구동성하는 얘기가 만났다면서 회담했다면서 그런데 왜 공동성명 하나도 안 보입니까? 이런 광경은 처음 봅니다. 이렇게 외국에서 온 외신 기자들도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합의문이 없고 공동성명 없고 기자회견이 없다라는 것은 미국에 이미 예전에 그런 사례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리짜이밍이라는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이 녀석의 사람 됨됨이가 이미 미국 정보기관을 통해서 내가 다 받고 있는데 얘가 지금 어떤 아이인지 분석하기 위해서 직접 보고 지금 간을 봤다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자, 제니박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매를 안 맞고 무사히 지나간 것을 의미할 뿐 그 외에 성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제 시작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이게 지금 현장에서 30년간 정말 야전에서 이런 기자를 한 제니박이 이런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덟 번째로 김정은이가 최대 수혜자가 되었다고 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측면이 있는데요. 53분간 그 오벌 오피스에서 기자들 앞에 두고 공개적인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에서 실질적인 내용은 <clears throat> 전혀 없었어요. 형식적 대화만 진행했었습니다. 음? 거기서 또 거짓말을 하죠. 특검에 대해서도 거짓말하고.
조사하는 이런 그 오산기지 무단으로 압수수색한 것도 거기에 대해서도 거짓말하고 지금 거짓말을 하는 거에 들통이 났기 때문에 그 앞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잭 스미스 미국의 특별검사 얘기를 한 거예요. 야, 그 정신병자 자식 그걸 한국에서 수입해 간 거야? 어? 미친놈들이 거기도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 등신들이 우리 통역도 그렇고 같이 간 장관도 그렇고 잭 스미스가 어떤 놈인지 모르니까 그냥 멍하니 있는 거야, 그 자리에서. 어? 반면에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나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 같은 경우는 막 박장대소를 하잖아요. 막 웃음을 못 참고. 근데 그 자리에서도 마르코 루비오는 냉정하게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상대편만 딱 노려보고 있더라니까. 응? 자, 그러니까 이런 형식적인 대화만 진행되는 가운데에서 리짜이밍이 김정은이를 지금 히어로, 영웅으로 만들어 놨어요. 어? 트럼프보다 리짜이밍보다 김정은의 주가가 더 올라간 회담이 됐어요. 그만큼 중요한 로켓맨이 등장을 해버린 거야. 아니, 남북 간의 문제인데 왜 미국 대통령한테 그걸 해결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어? 여기는 지금 박지원 같은 사람 없나? 돈 들고 가서 주면 만나준다니까요. 어? 아니, 과거 김대중도 5억 불인가 또 플러스 알파로 다른 것까지 갖다 주니까 만나줬잖아. 지금 <clears throat> 김정은이는 돈이 필요해. 어? 일본에서 납치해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지금 돈을 빨아먹으려고 장난을 치고 있는데, 아니, 이종석 국정원장 시켜서 돈 갖다 주고 하면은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러는 거를 트럼프 대통령한테 얘기를 하냐고. 어? 자주적이지 못하지. 독립적이지 못해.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남북 대화가 되겠나? 자, 아홉 번째, 6천억 달러의 일방적인 선물. 과연 이 선물의 진실은 뭐냐 이거야. 응? 자, 6천억 달러를 주는데 그게 성공입니까? 라고 지금 우리 제니박 기자가 묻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 접촉을 통해서 리짜이밍의 약점, 결함, 취약지구를 완전히 파악해버린 도널드 트럼프는 앞으로 이 카드를 갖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결론, 트럼프는 오직 돈입니다. 외람되지만 트럼프는 돈만 많이 주면 it's fine, 오케이 하고 끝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니박이 10번째로 한국 우파 유튜브에 대해서 지금 한 얘기했습니다. 응? 미국에 대해서 백악관 카더라 하는 이런 카더라발 소식통이 어쩌고 저쩌고 제발 이런 소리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아니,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뭐 다 나가잖아. 어? 그런데 백악관에 가서 정확하게 그것을 질문하고 경청하고 소화시켜서 그거를 보도해 줄 수 있는 기자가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게 우리나라의 비극이죠. 지금도 물어보세요. 백악관에 가서 그 인터뷰 시간에 참석하는 한국 기자가 있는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백악관에서는요, 이 입단속을 굉장히 강하게 합니다. 이거는 30여 년 그 백악관을 출입해본 제니박의 경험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 전부 모니터링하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제 방송뿐만 아니라 뭐 MBC, KBS, SBS 이런 데서 헛소리 삘삘하고 트럼프 욕하고 이런 것을 지금 다 모으고 있다는 얘기야. 응? 이게 축적이 되면 나중에 금융치료 받을 때 어떻게 얼마나 두들겨 맞을지 모른다고요. 응? 그리고 제니박의 의견 중에 하나가 우파 유튜브들 희망 고문 좀 제발 좀 그만해라. 어? 뭐 좀 알고서 떠들어라 이런 얘기야. 우파 유튜브들도. 니네가 바라고 희망하는 얘기를 마치 현장에서 취재한 것처럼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겠냐 이런 얘기죠. 어? 그리고 끝으로 대한민국의 우파가 유튜브들의 카더라 하는 이런 보도에 매몰되어서 절대로 각각의 인생을 허송세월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늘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미국에서 보도하는 내용을 직접 청취하시고 직접 소화해서 그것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응? 아이, 그래. 오늘 이렇게 저희 환경이 시끄러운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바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분이 바로 그 미국 워싱턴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제니박 여사입니다. 어? 자, 지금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이 제니박의 의견을 결국 이번 방문의 결과를 삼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이렇게 미국에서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완전 이게 야전에서 필드에서 취재를 하는 지금 정말 기자죠, 이런 분들이. 어? 그런데 전혀 이런 것을 갖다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나가 있는 뭐 메이저 언론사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전혀 취재가 안 돼.
과거에 말이에요. 제 경험담이에요. 96년도에 김영삼이 이제 미국을 방문했는데 그때도 이제 대사관 매사추세츠 애비뉴 거기서 좀 내려오면 문화관이 있어요. 그 문화관에 가봤더니 거기서 이제 교포 학생들이 와서 번역을 해. 어? 그러면 이 기자라는 애들은 학생들이 번역해 놓은 거 가지고 뭐 풀제라 그러면서 그거 갖고 해. 그러니까 본인들이 나가서 길에서 지금 우리 김영삼이 온 데 대해서 어떤 반응이 있고 이런 거를 직접 취재하는 게 아니야. 그냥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월스트리트 저널 이런 데서 나온 기사를 학생들한테 번역을 시키고, 어? 그리고 저기 뭐야, 자기들은 그거를 그냥 갖다가 카피해서 쓰는 거예요. 음? 자, 국민 여러분, 또 애청자 여러분, 지금 이제 시끄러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방송 드리는 건요, 국민들께서 깨어나셔야 됩니다. 깨어나셔서 정상적인 생각을 하고 올바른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이와 같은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